안녕하십니까. 시청자분 중에 이면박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께서 한 2주 전인가 2주가 넘었나 저한테 질문을 했습니다. 이분이 가끔 질문을 해요. 네, 뭐 생방 또는 실시간 때는 들어오지도 않고 그러면서 자기가 궁금하면 가끔씩 저한테 물어봅니다. 그것도 알려주면 가갖고 지치 이제 잘난 척 하려고, 아는 척 하려고. 예. 그래서 이제 뭘 물어봤냐면, 이게 또 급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이게 전봇대입니다. 전주. 이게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이게 뭘 것 같아요? 이거 퀴즈입니다. 퀴즈. 네? 두 개가 달렸습니다. 세 개가 달릴 때도 있고 하나가 달릴 때도 있고. 잠시 중단.
이거는 대충 전기 일하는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이게 어떤 형식으로 내가 만들었는지 이거를, 이게 뭔지를 알 거예요. 예. 최대한 비스무리하게 하려고 저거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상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상. 이렇게 이제 전선이 세로로 돼 있을 때, 세로로 이렇게 갔을 때, 이게 네 가닥 N상까지 이렇게 하나, 둘, 셋, 요까지 넷. 그럼 상이 어떻게 되냐? 어떤 게 RST냐? 그리고 이거는 저압입니다. 380V. 그리고 이 두 가닥이 없으면 단상 220 이렇게. 그리고 상이 대부분 보면 이거는 무조건 N상이고, CU선을 쓰는데 요즘엔 또 AL선을 많이 쓰죠. 어떤 데 보면 또 CU도 계속 쓰기도 하고, CU, 구리, AL, 알루미늄. 근데 기본적으로 대부분 우리가 알기로 상이 이렇게 R, S, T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아요. 그게 맞는데 반대로 이게 R이 아니고 T, S, R로 갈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R, S, T, N이죠. 이게 그 한전에서 그런 건지 단가 업체에서 그런지 몰라도 이게 틀릴 때가 있더라고. 이게 무조건 이거 가운데 거는 T상이 맞는데 아니 S상이 맞는데 요거는 RST가 갈 때가 있고 T, 그러니까 RST가 갈 때 있고 이게 뒤집어질 때가 있어요. 이게 R하고 T상하고. 이거는 말로 해서 상을 알아보는 거는 말로 해서 알아보는 게 아니라 상 체크기가 있습니다. 상 체크기로 알아봐야 돼요. 이거는 상 체크기로 대부분 보면, 근데 이거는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거는 마이너스니까 굳이 뭐 이게 여기서 바뀌었다 해갖고 상을 몰랐다 해가지고 RST를 꼭 알아야지만이 되는 게 아니라, 그거는 저쪽 이 저압 같은 경우는 분전반에서 뒤집으면 돼요. 만약에 뭐 모다 같은 게 이게 그 상이 밖에서 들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여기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하고 이게 가면 1차적으로 분전반으로 1차 전원이 투입이 되면, 그러면 거기에서도 우리가 이제 차단기 4P짜리 보면 R, S, T, N 이렇게 물리듯이 반대로 물리면 돼요. 그래서 상은 어디서 뒤집어 주냐? 2차 차단기에서 모다 측이 어떻게 뭐 RST로 돌아가느냐, 아니면 뭐 TRS냐, 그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은 2차인 그 모다나 아니면 차단기에서 뒤집어주면 됩니다. 그거는 이면박님께서 알고 싶어 하는 거는 어떤 게 RST냐, 그러면 대부분 보면 이렇게 RST 이렇게 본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위에 요거는, 그리고 이제 고압을 말씀하셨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가로 이렇게 가로로 누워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게 그것까지 내가 차마 준비를 못 했는데 그냥 그렇게 됐다고 치고 이렇게 됐다. 그러면 우리가 고압을 보면 22,000은 투투는 요렇게 두 가닥이 가까이 붙어 있고 한 가닥이 완금해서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요렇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전기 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일반인 분들도 걸어가면 전봇대를 보면 요렇게 돼 있는 거, 제일 위에 고압 22,900V, 요거는 저압 380V, 그리고 이 두 가닥이 없고 요거만 있으면 이것도 저압 단상 220V. 그래서 요렇게 생겼다. 요렇게 생겼으면 이제 됐을 때 두 가닥은 저쪽에 있고 한 가닥은 이쪽 반대편 쪽에 넘어가 있다. 그러면 상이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인도를 가면 인도를 이렇게 걸어가고 있으면 저쪽은 차도고, 그러면 이게 한 가닥 떨어진 게 만약에 저쪽으로 가 있다, 아니면 인도 쪽으로 가 있다. 그러니까 이게 말이 다 틀리더라고. 인도 쪽으로 와 있는 게 R상이다. 그리고 차도 쪽이 ST다. 이런 경우도 있고, 또 이게 반대로 가 있으면 뭐 차도 쪽이, 그러니까 하나 떨어져 있는 게 R상이에요, 무조건. 요거를 아니라고 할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왜 그러냐면 고압을 재보려고 이 테스트하기 가지고 제가 고압을 만질 수 있는 뭐 그 바가지 차고 뭐고 그런 일을 해보는 게 아니라 상을 어떻게 한번 체크를 해본 적이 있었어요, 우연치 않게. 근데 그때 당시에 일했던 그 고압 측 일하시는 분들이 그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이쪽 하나 떨어져 있는 게 R상이다. 근데 이게 또 바뀔 수도 있대요. 이것도 두 가닥 붙어 있고 두 가닥이 같이 지나가고 이거 한 가닥 떨어져 있는데 요렇게 RS, 요게 나머지가 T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전에서 정하기 나름인 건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뭐 일하는 사람들 마음인 건지는 몰라도 이걸 계속 따라가 보면 결론은 뭐 변전소까지 가겠죠. 그럼 거기서 뭐 내가 마음대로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은 우리가 요거를 확인하면 됩니다. 요거는 우리가 가까이 가도 이 두 가닥을 까가지고 같이 잡지 않는 이상은 380이 빵 터지진 않아요. 근데 상 테스트하기로 예를 들어서 뭐 찍어 봐갖고 이게 R이다, 아니면 이게 뭐 S, 이게 T, 아니면 이게 R, S, T다. 그러면 어떻게 보냐면 요거를 한번, 그러니까 이 저압측은 무조건 알 거 아니에요. 이게 R, S, T가 될 수도 있고 R, S, T. 일단은 찍어보세요, 상 테스트하기로. 그러면 요걸 했을 때 R이 나왔어요. 그럼 무조건 ST겠죠. 근데 그럼 고압을 보려면 어떻게 봐야 되냐? 요걸 따라가 보면 돼요. 요걸 따라가다 보면 뭐가 나온다? 이 변압기가 나옵니다. 변압기. 변압기가 나오면 이 제일 위에 물려있던 선, 이 선, 이게 R상이었다. 그러면 요걸 자세히 보면 돼요. 보면 요렇게 따라가서 여기 물려 있을 거예요, 분명히. 물려 있으면 요 선을 계속 따라가 봐요. 그러면 이제 고미리로 잔발을 줬어요. 여기 22,900, 이 고압선에다가, 고압선에 갔어. 이게 R상을 이제 체크했더니 R상이야. 그래서 올라가서 이 변압기를 봤더니 고압에서 짬바를 따거든요, 이거를. 이 변압기에다가. 그래서 이 변압기에서 변압, 그러니까 전기 자체를 변환시키는 거죠. 그래서 380을 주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22,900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380을 준다. 요렇게 올라가 보면 요 R상을 따라가서 쭉 올라가 보면 이게 어디로 가는지 보이는 거예요. 이제 이게 어떤 거에 물렸는지, 이쪽 한 가닥 떨어진 거, 이쪽 한 가닥 떨어진 거에 물렸는지, 아니면 이쪽 두 가닥 붙어 있는 거에서 물렸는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쪽 두 가닥 붙어 있는 거에 R상을 따라왔더니 두 가닥 붙어 있는 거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쪽에 변압기 위에 올라와서 그렇게 그 고압선에 붙어 있더라. 그러면 무조건 이게 R상인 거예요. 이쪽 게, 이 바깥, 제일 바깥쪽 게. 그리고 또 가봤더니 이 두 가닥 말고 따로 건너편에 와 있는 거, 그러니까 혼자 떨어져 있는 거, 혼자 떨어져 있는 게 이게 올라갔더니 이걸 R상을 재서 눈으로 쳐다봤더니 이게 R상이더라. 그러면 이게 또 바깥에부터 RST로 되는 거고. 알겠습니까? 앞으로 이런 질문하면 죽여버릴 겁니다. 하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까지 지금 일 끝나고 와갖고 지금 해야 쓰겠습니까? 이 면박님. 아무튼 상 체크는 눈으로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하려면 기계로 재보는 게 나아요. 기계가 없는 것도 아니고 전기회사마다 상 테스트기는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하려고 하지 말고 일을 뭐든지 전기가 뭐 죽었다고 해도 그거 믿지 말고 내가 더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오. 테스트기로 확인해 보든지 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 보든지. 전기는 그런 말이 있다겠죠. 엄마 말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절대적으로 같이 일하는 작업자, 같이 2인, 전기는 2인 1조니까 같이 가신 분도 차단기 내려가지고 뭐 그게 확실하게 보지도 않고 맞다고 우기지 마시고 한 번 더 확인하고, 왜? 나 때문에 다른 내가 같이 일하는 작업자가 한순간에 머시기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거 같이 작업하는 거는 이런 걸 떠나서 무조건 전기 죽었다고 안심하지 말고 항상 긴장 상태에서, 그리고 요건 항상 찍어보고, 요것도 제 그 인입 잡는 영상에서 나온 게 있어요. 이걸 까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휴지를 물리죠. 단상이라든지 삼상이라든지 뭐 농사용 아니면 뭐 어디 공장 어디 뭐 무슨 저기 뭐야 뭐 마트라든지 어디라든지 그런데 아니면 관공서 그런데 들어갈 때 요거 제 영상 보면 까가지고 그냥 절연장갑도 아닌데 목장갑 끼고 막 그냥 이렇게 감을 때가 있어요. 전선 잡고. 그거는 내 몸이 이 전주에 내가 도진아 차고 올라갔을 때 내 발이 오로지 그냥 발판 볼트에만 딱 다 있고 나머지는 내 몸이 다른 거에 다른 물체에 안 닿아 있을 때 내가 이렇게 까가지고 이 장갑을, 솔직히 말해서 장갑 안 껴도 됩니다. 내 몸이 아무것도 안 닿아 있으면. 근데 장갑 안 끼고는 일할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어지간하면 저런 장갑을 끼고 하는 게 좋습니다. 내 몸이, 내 발이, 내 발만 이 발판 볼트에만 딱 다 있고 다른 게 내 몸에 아무것도 안 닿아 있으면, 물론 도지나 밧줄 나는 감싸주니까 그것까지는 무슨 그 접지 역할이 되는 건 아니니까, 그렇게 된 상태에서 이렇게 까서 그냥 장갑으로 까도 전기는 안 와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내 몸이 어딘가 하나 이렇게 다 있어. 이렇게 뭐 이런데 허벅지라든지 어디라든지. 그래서 처음 초보자들이 전주를 탈 때 어떠냐면 이게 쭉 누워서 이 도지나를 쭉 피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그래 몸이 편한데 길게 펴서 해야 되는데 요렇게 전부 다 딱 붙어 있어요. 이렇게 전주에 죽을까봐, 떨어져서 죽을까봐 이렇게 딱 붙어서 작업을 해요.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까가지고 이 선을 까가지고 작업하면 100% 전기가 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갯지 물릴 때는 항상 이렇게 한 가닥씩 까서 요거 테이프 발이 다 하고, 그리고 또 다음 작업을 하고 까서 조인하고, 아니면 슬리브를 찍든지 하고 테이프 다 하고 요걸 다 끝내놓고 해야지. 예전에 그런 사람도 봤습니다. 이걸 다 까놓은 사람도 봤어. 다 까놨어. 이거를 세 개를 다 까고 물리려고. 이게 물론 무슨 사람이 조심하면 될 건데 사람 아차하는 순간이에요. 전기는. 이게 돌리다가 만약에 닿다가는 어떻게 되냐, 그냥 뭐 이렇게 불꽃 한번 살짝 튀고 만 게 아니라 여기다 팍 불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까딱 잘못하면 이것도 터지고 이 변압기도 터져버리고. 그러니까 항상 안전작업 하나 끝낸 후에 확인하고 테이프 발이 다 하고, 그리고 물리기 전에 저쪽 이 리드 내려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리드 내려간 거를 항상 밑에 작업자가 있으면 뭐 미리 까가지고 테이프질 다 해놓고, 미리 하락해 해놓고, 이것도 안 해놨는데 그냥 연결 다 해놓고 야 그거 전기 살았다 테이프 감어라 이러면 안 되고, 항상 지상 이 전주를 올라가서 일하는 사람이 나중에 물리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이제 밑에서 일하는 사람이 항상 이제 빨리빨리 해야 되겠죠. 이거를 미리 까서 테이프질 해놓고, 예, 그렇게 해놓고 이제 나중에 그 뭐 계량기라든가 들어가게 재단을 해서 빨리 재단을 하고 빨리 잘라서 어느 정도 테이프를 이제 피복을 벗기고, 그 다음에 한 가닥 한 가닥 다 이 세 가닥 RST를 다 테이프를 감아주고, 그 다음에 물려도 된다 신호를 보내면 위에 사람이 한 가닥씩 까서 물리고 개지 찍고 물리고 개지 찍고 물리고 개지 찍고 이렇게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안전하게 하십시오 항상. 아, 이거 또 정리하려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일단은 그렇게 아시고 상은 무조건 테스트하기로 알아보세요. 테스트하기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근데 우리는 이렇게 RST 이렇게 뒤집은 것도 인도 쪽이 R, 차도 쪽이 ST 이런 식으로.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뭐 고압을 일하신 분이라든지 그런 분께서 저한테 뭐 욕하면서 아니다 기다 할 수도 있는데 분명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거는 바뀔 때가 있다고 분명히 그 말씀 드렸어요. 아까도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듯이 이면박님, 제가 다시 말하는데 자꾸 그러게 날로 먹고 배 올라가지 마세요. 예? 나도 다 처음부터 욕먹고, 예? 혼나고, 예? 쉽게 말하면은 학원 다니면서 배운 건 아니지만 돈 주고 배운 거나 마찬가지지. 일단 내가 유튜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뭐 시청자들이 그거에 뭐 여쭤본 거에 대해서 물론 할 수는 있어요. 근데 말로써도 할 수도 있는데 구두로서 할 수 있는데 말로써 하는 것보다, 몰라 다른 분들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이렇게 알아먹기 쉽게 만들어서 올리면 더 알아먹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했던 거고요. 뭐 젊은 나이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응원하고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고, 뭐 제가 크게까지는 이렇게 막 못 해드려요. 못 해드리는데 제가 할 수 있을 만큼 시간이 또 된 만큼 그렇게 해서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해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오랜만에 일찍 끝났습니다. 지금 한 6시 반 정도 됐는데 일단 그렇게 하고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